어? 여행에 익숙한 듯한 너의 분위기 즐거운 승부가 될 것 같아. 백패커 데미안이 승부를 걸어왔다. 꼬리선? 뭐야 뭐야. 하나도 안 귀여운데? 이거 귀엽지가 않네? 염동력. 센터 이따 갈라고. 오야, 왜 이렇게 세? 와, 레벨 비슷하구나. 헐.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어떡하지? 죽으면 안 돼? 오케이, 내가 선이다. 나이스. 살았다. 와. 집에 가서 피 채우고 올까, 이제? 야, 아유, 야, 큰일났다. 풀숲에 들어갈 때는 꼭 반바지를 입습니다. 야나프는 뭐야? 아, 원숭이! 야, 바꿔, 안 돼, 안 돼. 너, 잠깐만. 얘로 바꾸자. 한 대 정도는 설마 버티겠지? 죽으면 안 돼? 함둘이? 아, 째려보기 나이스. 안 죽는다. 다행히 한 마리다. 저쪽에. 불꽃세례. 나이스. 오, 풀숭이. 아, 위험했어. 오, 고목네 마을 왔다. 나이스. 홀로캐스트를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와, 야! 홀! 야, 게임기 움직이니까 움직여줘. 홀! 편리하고 풍요롭게 하기 위해 플라드리 레버토리를 잡자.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와, 미친. 야, 게임기 움직이니까 움직여. 슬슬 때가 되었군. 먹보인 그 녀석이 올 때가.
뭐야, 다 양아치야 얘네? 이 몸은 고로케야. 뭘 하고 있는지 아나? 피씨의 박스를 관리하고 있지. 진짜야. 관동지방의 이수재라는 녀석에게 부탁받아 관리하고 있어. 진짜야. 아무튼 포켓몬을 팍팍 잡아서 박스로 보내봐. 어이, 너 이 몸에게 뭔가 묻고 싶은 거 있어? 그만둬 새끼야. 넌 너무 말이 많어. 갖고 와 이 도둑질아. 이수재가 뭐야? 왜, 왜 그러냐면은 포켓몬스터를 제가 처음 해봐요. 진짜. 배틀박스. 트레이. 그만둔다. 일 세대 피씨 관리하던 사람이 이수재야? 음, 우와. 신기하네. 이제 어디 가보지? 음, 포켓몬 센터 어딨지? 이걸 여행자씨, 아, 자, 여행자씨 이걸 포켓몬에게 주라고. 나무 열매 주스. 일단 센터 먼저 가자. 어, 여기 있다. 허잇! 이게 대각선 이동이 알파 오메가도 되지 않아요? 나온 순서로는 알파 오메가가 제일 최근이잖아. 이거 포켓몬 좀 바꿔가자. 그러면은 랄토스 괜찮다 그랬죠. 랄토스, 꼬부기, 파오리, 테르나 괜찮은 것 같고, 레디바랑 노고치를 벌, 아, 버린댄다. 맡기자. 이게 좀 구린 것 같은데? 박스를 정리한다 했나? 이거다. 분이벌레, 뿔충이, 단대기, 바오프, 화살꼬빈, 비버니, 메이클, 루리리, 꼬몽물, 고라파덕, 레오꼬, 구구, 노고치, 레디바.
그냥 얘네만 갖고 일단 다니까? 좋은 게 별로 제 눈에 좋아 보이는 게 없어서 그냥 다니다가 좀 잡자. 괜찮은 거 나오겠지. 화살꼬빈 좋아? 이 마을에 와서 뭐 해야 되지? 하이퍼볼. 오, 게이득. 어, 뒷목이 땡기네. 저는 이 고목네 호텔의 오너이자 도어맨이고 콩쉐르 주인인 동시에 벨맨이자 하우스키퍼예요. 콩쉐르가 뭐지? 지금은 주방장입니다. 여긴 뭐야? 우리 아까 어디 가라 그랬지? 이 마을에서 어디 가라 그랬더라? 고목네 마을 가서 뭐 배우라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뭐야, 조그만하네 마을이 여기도. 아, 여긴가 보다. 화살꼬빈 키우자고? 좋아? 화살꼬빈 데려가지 뭐. 이거 닌텐도 쓰리디에스예요. 화살꼬빈. 근데 레벨이 너무 낮은데? 레벨 사야, 레벨 사. 언제 키워 이거? 금방 크나? 학습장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파오리 빼고 얘 데리고 다니자고? 해보자. 제가 최근에 게임기 잡고 하는 거 중에서 물론 이게 그래픽도 어떻게 보면 안 좋고 휴대용이지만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닌텐도 쓰리디에스 진짜 와, 많이들 사람들이 사서 할만해. 포켓몬스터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은 뭐 얘기하시기에 따라, 얘기하시기에 따라 이게 뭐 초딩 게임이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야 잠깐만, 얘 이거 뭐야? 고스트 타입 포켓몬을 잡았다면 보여줘. 작은 선물을 줄게. 고스트 타입이 뭐지? 고스트 타입 없지 않나? 유령 포켓몬? 그런 거 없는데. 얘 누구야? 이봐, 너 고목네 마을에 왔으면 침울한 성을 받으라고. 여기서 고스트 잡아야 되나? 누구야 얜 또? 어, 얘네?
오빠.
아는 사이야? 침울한 성의 관광객이 두 명이라니. 굉장히 붐비는걸? 이성, 이른바 샤토는 귀족의 매너하우스였어. 좀 오래된 것 같긴 하지만 이건 역사가 깃들어 있기 때문이지. 그 역사를 거쳐오며 모두에게 많은 것을 주었기에 나에겐 이성이 더 크게 느껴진단다. 끝!
엥, 끝이라고요? 메가진화에 관한 물건 같은 거 없는 거예요?
끝 맞아. 그런데 메가진화라는 건 뭐지?
음,
이봐, 그 녀석이 또 왔어. 벌써 그런 식인가? 그렇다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말이지. 난 칠 번 도로에 가볼게. 천천히 구경하라고. 칠 번 도로 뭐지?
무슨 일일까? 어떡할래? 우리들도 칠 번 도로에 가볼까?
는 가라는 소리잖아. 칠 번 도로는 또 어디야? 저기 오 번이었으니까 이게 칠인가 이제? 빠라빵빵빵빵빵. 이거다. 어, 잠만보.
오빠, 저거 아니야?
이거 참 한숨이 나올 정도로 푹 잠들어버렸네. 봐봐, 산 같지? 완전히 길을 막고 있어. 아, 이봐, 포켓몬 피리. 아, 그건 이제 안 가지고 있겠군. 음, 건네줬거든. 아, 빼앗겼다고 했었지? 궁전의 주인님에게?
응? 응? 뭐야? 포켓몬 피리 뭐야? 뭐야?
대충 설명을 하자면 잠만보를 깨우기 위해서는 포켓몬 베리가 필요하지. 하지만 그 포켓몬 베리는 파르펜 궁전에 있어.
뭐야, 가지러 가면 되네. 오빠, 가자. 파르펜 궁전은 육 번도를 지난 바로니까, 게다가 궁전이면 메가진화에 대해서도 알 수 있잖아.
육 번 도를 지나면 된대.
아, 오빠, 여기야, 여기.
자네, 뜬금없지만 나무 열매밭을 돌봐주길 바란다. 나무 열매는 좋은 거라네. 영에서 일을 만들어낼 수 있지. 자네는 분명 밭일을 좋아할 게야. 네. 응, 그런가? 음, 함군이라 하는군. 함군 고맙네.
와, 할아버지 다행이네요.
바로 키우는 법을 가르쳐주겠네. 잠깐 따라오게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 이 푹신푹신한 땅에
나무 열매를 심는 거야. 심고 싶은 곳에 가서 살펴보고 가방 속에 나무 열매를 골라. 아, 심을 나무 열매를 나눠줘야겠구만.
오랭 열매. 무슨 뱀파이어 같아 생긴 게. 복숭 열매. 복숭아. <laughs>
커다란 나무 앞에 떨어져 있는 나무 열매는 이곳에 심으면 좋아.
아, 나무 열매를 심었다면 남은 물을 줘야겠지. 아, 자네는 이것을 주마.
연꽃 몬 물 뿌리게가 뭐야?
나무 열매를 심은 땅을 살펴보고 건조하다면 물을 주게. 부지런히 돌봐주면 나무 열매를 많이 딸 수 있을 게야. 그럼 밭일을 부탁하네. 아유, 내 허리에 폭산, 아유, 폭발하지 않고 끝날 것 같아.
우리는 밭 끝에 있는 집에서 살고 있어.
개뜬금이네. 갑자기 농부가 됐어. 텃밭을 갖고 와야 돼? 왜? 기저귀씨? 이건 뭐야? 콤포스터? 나무 열매 세 개 넣으면 비료. 아, 나무 열매가 뭐 있어야지. 일단은 이런 게 있구나. 나가봅시다. 성부터 가자. 슈발라발 슈발라발라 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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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바라발발발발 슈바라발랄라 발라발라 슈발라발라발라발라 슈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발 슈발개 슈발라.
빠빠빠빠빠. 야! 안 돼! 싸우지 마! 안 돼! 와, 미친 아줌마다. 와, 중국 관광객 코스프레야? 와, 미친! 역시 중국 사람들 관광객 돈이 많어. 피카츄라니 세상에. 와, 친해지기야? 아, 사랑 나누지 마, 이 미친놈들아. 존나 징그러워, 사랑 나눌 때. 아. 아니, 왜 전투 중에 사랑을 나눠. 친해지기 막 이런 거. 어, 야생이로 레벨 잘 오르네? 레벨 칠. 헐. 한판 싸웠는데. 구구다, 이번에. 바람 일으키기.
구구! 구구!
와, 구구콘 먹고 싶다. 연수증. 연수증 기기나, 기기랜다. 기술 나왔네? 날카롭고 뾰족한 이빨로 물어서 공격. 상대를 풀 죽게 만들 때가 있다. 잠깐만. 몸통 박치기? 껍질은 뭔가 쓸 것 같아. 이거 없애야 될 것 같은데, 노말이니까? 고라파덕? 포켓몬 교체. 하연수. 하연수인데 남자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개미안하네. 물 대 물인데, 이거? 물기. 어딜 문 거야? 잠깐만, 야, 헐. 야, 엉덩이 흔들지 마, 이 변태 같은 새끼야. 토 나와, 아이.
어휴. 어? 잡았다. 뭐 어딜 깨무는 거야 이거 징그럽게. 명치 쪽에 저 이, 이펙트가 뜨면 좋은데. 어? 설마! 어? 야! 어! 간다! <laughs> 존나 못생겼다. 아, 축하합니다. 하연수증은 사춘기를 맞이했습니다. 이제 하연수가 아니야. 우리가 여행하는 이유, 그리고 싸우는 이유는 포켓몬이다. 어, 이 아줌마 또 중국 여자. 와, 미친. 염동력. 야, 프로토스 교체해야겠는데, 이거? 가라, 하연수 찡! 하하하하. 빰빰빰. 물어뜯어! 나랑 닮았는데, 근데 저거? 중국 아줌마 또 뭐 내놓나? 랄토스? 물대포 한번 쏴볼까? 와, 세다, 세다. 오케이. 강 싸워, 강. 어, 꼴깐몬. 물대포. 뭐야? 졸음유도? 헐, 졸면 안 돼. 연수 졸면 안 돼. 어, 연수 존다. 헐, 극혐. <laughs> 야, 야, 미친 자야. 아이, 또라이야. <laughs> 야, 전쟁 중에 자는 놈이 어딨어? 할켜, 할켜. 이십삼. 아, 아줌마 무섭다, 근데. 포켓몬 이거 순서 좀 바꿔야겠다. 잠, 언, 잠 깨워야 되나, 얘네? 파르펜 궁전이래, 여기가. 와. 어, 저기 템 있다. 피피에이드는 뭐야? 밑에부터 말 걸어보자, 순서대로. 오랭 열매를 나눠줬대. 오랭 열매 저거 심어서 키우면 되겠지, 나중에 또? 얘 뭐 북괴군, 북괴군이란다. 이거 북한 애들 복장인데, 이거? 살짝? 스타일이? 북조선 인민공화국 무슨 테레비에 나올 때 저런 옷 입지 않나? 지금 살아있는 인간보다 더 오래된, 뭐야, 이건 또.
두 분의 입장료로 천 원을 받겠습니다.
장난이죠? 돈을 받는다고요?
주인님은 말이죠. 돈은 많이 있어도 곤란할 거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셔서요.
으이구, 이렇게 부자는 더더욱 부자가 되는 거네요. 아이구야. 자요, 입장료 천 원. 으이구, 개 같은 거.
받은 돈은 궁전을 수리하는데 쓰지 않을 거고 나 밥 먹을 때 쓸 거다. 메롱 약올르지롱. 근데 내 돈에서 지금 마이너스 되지 않았어? 지가 준다 그래놓고 잠깐만, 왜 내 돈.
어디지? 아니 어디지? 아니 어디야? 아이, 어휴, 야, 어휴, 어디야 어디? 내 트리미양! 어디야? 어, 어디지? 나의 사랑스러운 트리미양이 사라지다니.
들었어, 오빵? 우리들도 찾아보자. 생각해봐. 만약 내 포켓몬이 사라진다면 불안해서 심장이 터질 것 같은 느낌일 거야. 아, 몰라.
나의 사랑스러운 트리미양이 사라지다니. 나는 방랑음악가. 그럼 들어주세요. 아름답다고 일컬어지는 칼로스 지방도 이전에 한번 황폐해졌다네. 어리석은 전쟁은 끝나지 않고 포켓몬도 사람도 지쳐버렸어. 삼천 년도 지난 일. 팁을 주겠습니까? 예. 얼마를 지불하겠습니까? 백 원. 기뻐해 주시니 저도 기뻐요. 뭐야, 템 안 주네? 원래 이런 거 돈 주면 템 주잖아. 건축물 자체도 훌륭하지만 조각 작품이나 그림 등도 전부 다 아름다운 것이 특징이네요. 아, 그렇군요. 네, 감사합니다. 창렬. 주인님에게 있어서 식사는 그런 거예요. 다른 식사를 모르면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겠죠? 뭔 소리야? 혼자서 코스 요리를 먹는 것보다 모두 함께 떠들썩하게 먹는 것이 좋을 텐데. 혼자서 코스 요리 먹는 게 얼마나 개이득인데. 꿈속에 있는 것 같아. 꿈 깨, 그러면 새끼야. 칼로스 지방의 왕은 포켓몬을 어떻게 생각했을까? 포켓몬. 포켓몬을 뭐, 새끼야 뭐라고 생각해? 공룡이라고 생각하냐? 옛날에는 이 방은 가득히 금은 세공품이나 보석 메달이 장식되어 있었대. 우와! 여기는 배틀하는 포켓몬들의 대기실이었다고 해. 포켓몬이 이곳에서 얌전히 대기하는 거야. 진짜 웃긴다. 이 안쪽에, 아, 이 안쪽은 이 궁전이 자랑하는 굉장히 넓은 안뜰 정원입니다. 이 층의 발코니에서 전체를 내려다볼 수도 있습니다.